고객분들이 원하시는 매물 꼭 찾아드리겠습니다. 꼭티비채널 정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대로변의 노출성도 좋습니다. 바로 음식점 매물인데요. 음식점 찾는 분들 이 매물을 주목해 주셔야 합니다. 자, 왜냐면요. 시설이 너무 좋은데 사정상 급매로 최소한의 권리금만 받는 그런 매물인데요. 그럼 어떤 매물인지 자, 오늘의 매물 소개하겠습니다. 일단 간판 효과가 끝내줍니다. 도로변에서 바로 볼 수 있는 자리, 2층으로 이루어진 근생 건물인데요. 자, 보시다시피 1층과 2층 두 군데 다 간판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2층까지 간판을 달 수가 있어서요. 자, 멀리에서도 간판이 눈에 쏙 들어오는 가시성 좋은 간판발. 자, 이런 좋은 점이 먼저 눈에 들어오죠. 자, 그리고 대지 면적 300평의 주차장도 좋습니다. 자, 주차 대수는 20대 이상 가능하고요. 자, 지금 외관도 보시면 지어진 지 3년이 조금 넘은 준신축급입니다. 자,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 시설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어우, 위에 조명까지 아주 화사한데요. 지금 외관에서도 보셨듯이 여기가 준신축급 3년이 살짝 지난 건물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외부 그리고 이 내부 시설물 자체도 지금 인테리어를 한 지 6개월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다 완전 새 시설로 사용할 수가 있겠죠. 지금 보고 계시는 내부 전용 면적 89평이고요. 우리 대형 평수 음식점 찾는 분들 너무 좋은 시설 아주 급매로 나왔습니다. 약 89평 정도면 대형 평수 음식점 찾는 분들 가장 선호하는 평수가 되겠는데요. 지금 테이블에 인덕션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면집, 고깃집, 뭐 삼계탕집, 자, 어떤 업종이 들어오더라도 이 깔끔한 인테리어와 잘 맞을 듯 합니다. 자, 화장실은 안쪽으로 내부에 남자, 여자 화장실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화장실이 거의 뭐 호텔급입니다. 자, 이것은 단체석 아까 보셨던 룸이 한 개가 있고요. 한 20명 정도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단체 손님, 가족 단위 손님 편안하게 즐길 수 있도록 별도의 룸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동네 자체가 너무나 유명한 외식타운, 자, 먹자 골목이라서 주말은 뭐 말할 필요도 없고요. 그래 평일에도 줄 서는 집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음식에 자신 있는 분, 이 좋은 시설을 살려서 운영을 하신다면 분명히 대박 맛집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주방도 좀 봐야 되는데요. 주방이 좀 두 군데로 나뉘어져 있죠. 주방 자체도 지금 뭐 6개월이 안 된 시설물이기 때문에 완전 새 겁니다. 이 좋은 기회를 놓치면 안 되는데 말이죠. 자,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금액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면적 302평이고요. 내부 건평 약 89평, 주차 대수 20대 이상 가능한 대형평수 음식점 매물입니다. 인테리어 한 지 6개월밖에 안 됐습니다. 남주기 정말 아까운 매물인데요. 자, 이 매물 보증금 1억, 월 임대료는 650만 원입니다. 자, 이 좋은 조건 먼저 가져가시는 분이 바로 승자가 되겠는데요. 자, 이 좋은 시설 먼저 가져가시는 분이 승자입니다. 권리금 진짜 소액이니까요. 깜짝 놀라지 마시고요. 자, 권리금 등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 관심 있는 분들 연락 주시면 빠르게 연결 도와드리겠습니다.